차량을 항상 전국 최저가에 구매하실 수 있게 많은 정보와 도움 드리고 있는 싼마이카 박동대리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금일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앞에 보이는 그랜저 HG 차량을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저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그리고 저희 고객님들께서 상당히 좋아하는 LPG 차량을 좀 준비를 해봤어요. 이 차량은 이제 2012년도에 12년 1월 달에 차량이 출고가 됐고요. 주행거리는 현재 14만 5천 킬로 탄 차량입니다. 그 사고 유무는 지금 완전 무사고에 나와 있는 차량이고요. LPG 프라임 등급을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저희 싼마이카 판매하고 있는 차량 금액은 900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간단하게 좀 느낌 살리시면서 출퇴근 용도로 타시기에는 좀 괜찮을 것 같아서 차량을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그리고 차량은 지금 금액이 좀 저렴하게 나온 이유는 있어요. 이 차량은 렌트카였던 차량이에요. 그래서 차 앞에 보시면은 번호판 최근에 상사 이전을 하면서 교체를 했기 때문에 신형 번호판이죠. 앞자리가 지금 세 자리로 나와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영상을 통해서 같이 일단 차량 상태 먼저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일단은 외관 먼저 한번 살펴보실 건데, 색상은 이제 블랙 색상이에요. 블랙 색상 같은 경우에는 관리를 잘 못하면은 차량이 상당히 이제 좀 지저분한 게 많이 티가 나는데, 지금 현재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들어오면서 상품화 작업을 한 차량이기도 하지만 그 전에 전 차주분들께서 관리를 못 하셨다고 하시면은 흠집이 많이 그래도 남아요. 그렇지만 전면부에서는 전혀 그런 모습들이 보여지지가 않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앞에는 전방 감지 센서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측면 쪽으로 넘어가서 외판 측면 쪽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일단은 타이어 잔유량 먼저 확인 한번 해볼 건데, 타이어는 교체하실 때가 됐어요. 잔유량은 한 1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차량을 구매하시고 나서 한번 교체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휠기스는 그 테두리 쪽에 살짝 살짝 있는데 그렇게 심하지 않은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문콕으로 인해서 차량 문이 이렇게 들어갔거나 그런 흔적들은 보이지는 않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뒤에 휠 같은 경우에도 끝에만 약간의 좀 기스가 있고요. 그 뒤에 타이어 잔유량은 한 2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자, 그리고 뒤에 트렁크 쪽으로 넘어가실게요.
트렁크랑 그리고 뒷 범퍼죠. 이쪽 라인도 지금 상당히 깔끔해요. 뒤에는 후방 감지 센서와 그리고 후방 카메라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신형 번호판으로 뽑았지만 차 <laughs> 번호가 되게 좋네요. 3737799. 네, 정말 괜찮은 번호가 지금 선택이 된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운전석 측면 라인 쪽 보시게 되시면은 이쪽도 반대편이랑 동일하게 지금 문콕도 전혀 보이지가 않고 있어요. 외판 부분은 지금 광이 너무나 잘 살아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흠잡을 곳도 전혀 없고요. 휠기스도 뒤랑 그리고 앞이랑 동일하게 반대편처럼 끝에만 조금 기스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쪽 측면 쪽에는 약간의 기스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옆에 살짝 도장을 하신 흔적이 있습니다. 네, 바로 이어서 실내 안으로 들어가서 실내 상태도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일단 그랜저 차량이 실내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일단 시트 상태 먼저 확인 한번 해볼 건데요. 자, 시트는 지금 영상으로 비춰주신 것 같이 어느 정도 약간의 지금 사용감 정도만 좀 느껴지는 정도고요. 여기 측면 쪽에만 살짝 구김이 보이고 있어요. 근데 연식 대비 키로수 대비 이 정도의 시트 상태면은 A급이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 시트 상태는 지금 그래도 깔끔하게 잘 이용을 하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조수석도 지금 영상으로 비춰진 것 같이 뭐 크게 흠잡을 거 없이 틀어진 부분 없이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자, 실내에 타서 시동 한번 걸어 볼게요. LPG 차량이기 때문에 이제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한번 누르고 조금 기다리시다 보면 3초 정도 후에 가스가 올라와서 차량 시동이 걸리고요. 자, 그리고 핸들 보시게 되시면 크루즈 컨트롤과 그리고 핸들 열선, 그리고 핸들 리모컨 기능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은 지금 우드 핸들로 이루어져 있고요. 그리고 안에 있는 내장대 보시게 되시면은 이쪽에 차량은 좀 흡연을 하셨던 흔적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담배빵으로 인해서 살짝 살짝 녹은 흔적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전동 시트도 장착이 되어 있죠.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전동 시트가 운전석과 조수석에 전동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내비게이션 지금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블루투스가 가능한 오디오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 간단하게 보여드리면요. 네, 후방 카메라는 지금 싸제 후방 카메라, 내비도 싸제 내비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열선이죠. 열선은 1단, 2단 조정이 가능하시고요. 전방 감지 껐다 켰다 할 수 있는 버튼 따로 빠져 있다 보시면 되시고요. 자, 그리고 에어컨은 보시는 것 같이 프로토 에어컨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위에는 지금 하이패스 단말기가 장착이 되어 있죠. 카드만 삽입하시면 바로 이용할 수 있는 하이패스 기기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이어서 바로 뒷좌석으로 넘어가서 뒷좌석 실내 상태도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그랜저 차량이 지금 뒷좌석으로 넘어왔는데요. 뒷좌석은 지금 시트 상태는 어느 정도 약간의 사용감 정도 그리고 구김 정도만 보이고 있고요. 틀어지거나 이제 해진 부분들은 전혀 보이지가 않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뒷좌석에도 열선이 장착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뒷좌석에서 이제 앞에 있는 오디오를 컨트롤할 수 있게 이렇게 컨트롤 기능까지도 리모컨도 뒷좌석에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바로 트렁크 쪽으로 넘어가실게요. 자, 트렁크는 아무래도 이제 LPG 차량이라서 요즘에 나오는 차량들은 도넛 형식으로 이제 하단에 장착이 되어 있지만 예전에 나왔던 초창기 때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뒤에 LPG 가스통이 장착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뒤에 트렁크 공간을 조금 포기를 하시고 타셔야 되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트렁크 상태는 이제 부분적으로 살짝 뭐 때가 탄 흔적들은 보이지만 근데 틀어지거나 해진 부분들은 전혀 보이지가 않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그랜저 HG 차량의 외관과 실내 그리고 트렁크 공간까지 확인 한번 해보셨는데요. 저희 성장에서 맡았던 내용이랑 동일하게 차량이 완전 무사고 차량이 맞는지 제가 다시 한번 더 체크 한번 해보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량의 전체적인 사고 유무를 제가 다시 한번 더 체크를 한번 해봤는데요. 저희 성장에서 맡았던 내용이랑 다를 거 없이 차량은 지금 완전 무사고에 나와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차량의 간단한 스펙을 다시 한번 더 얘기를 해드릴게요. 차량은 그랜저 HG 차량입니다. 그리고 지금 차량 등급은 LPG 프라임 등급을 갖고 있는 차량이에요. 그리고 연식은 2012년 1월 달에 출고가 됐고요. 주행거리는 현재 14만 5천 킬로 탄 차량입니다. 그리고 저희 싼마이카에서 판매하고 있는 금액은 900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차량은 렌트 이력이 있어요. 네, 조금 아쉽긴 하죠. 자, 지금 앞에 보이시는 차량, 이 차량이 좀 더 디테일하게 궁금하신 점, 그리고 차량에 뭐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이쪽 하단에 나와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요, 항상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앞에 보이시는 차량 말고 다른 제조사, 다른 차종으로 원하시는 차량이 있다고 하셔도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은 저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항상 전국 최저가에 구매하실 수 있게 많은 정보와 도움 드리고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저희 영상 끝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싼마이카 박대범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